응, 오 번이 좀 이해해? 어떤 점이? 오 번이 아, 저챗보다 게임 평창이 높은 게? 저챗 두 배, 그러니까 원래는 저챗이 두 배가 많았는데 점점 게임으로 바뀌고 있어. 근데 이게 내가 그걸 받고 있거든? 제보를 조금씩 받아요, 다른 투수들한테. 근데 그 말로는 어떤 투수가 이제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이서 그 예를 들어서 진이가 예를 들어서 막, 아, 뭐지? 진이가 예를 들어서 뭐 저챗 두 배가 더 많았는데 어떻게 바뀌었는지 모르겠어 라고 했어. 근데 그 말을 똑같이 되풀이해서 친대. 예를 들어서 뭐 이박이도 똑같이 맞아, 저챗이 두 배는 더 많았는데 라고 쳐. 그렇게 하면은 이제 내가 이제 자기 진이 입장에서는 어, 이박이 쟤 왜 내 말 뺐지? <laughs> 약간 이렇게 돼서 약간 위축돼서 채팅을 안 치게 되는 그런 게 좀 있대. 음, 음. 어, 약간 그런 느낌이 있대. 어, 맞아. 막 예를 들어서 이박이가 게임이 장벽이 낮아진 특이한 느낌이 됨. 그러면 내가 진이가 다음에 맞아, 장벽이 낮아졌어. 이렇게 해. 그러면 나는 이박이 걸 보고 내가 읽어. 이박이 걸 보고 내가 읽는데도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어, 진이가 진이 말이 맞네? 라고 생각하게 될 거 아니야. 그래. 그래가지고 조금 위축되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. 멘트 뺏기 때문에. 근데 이게 다른 큰 방에서도 다 있는 일이야. 근데 여기는 규모가 작으니까 그게 조금 티가 많이 나는 거지. 응, 맞아. 마지막에 친 사람이 이제 그 자기 공을 뺏어간다고 생각을 하나 봐. 응, 이제 투수들 마음은 갈대기 때문에. <laughs> 어, 실제로 있는 거임? 아, 이게 내가 개인이 느끼는 거라고 처음엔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제보한 사람이 두세 명 정도 돼요. 그래서 아, 여러 명이 좀 그렇게 생각을 하면 문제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. 응. 어? 그러면 한 명씩 밴해보고 또, 아, 그런 식으로? 오케이. 그러면 이박이 먼저 내가 내보낼 테니까 이박이 한번 내보내고 일주일 뒤에 한번 확인해볼게. 어때, 어때? 응, 잘 있어라. <laughs> 이지랄. 근데 왜 아무도 안 막아줘? <laughs> 다들 잘 가래. <laughs> 이박이 너 어떤 삶을 살았던 거야, 여태까지? <laughs> 어머, 어머, 어머! 어, 어머! 아무도, 아무도 안, 야, 너였나봐. <laughs> 네가 범인이었나봐. 나네. <laughs> 채팅 갑자기 활발해졌어? <laughs> 야, 웃긴다, 너네. 하면 왕따 시키네? 어, 이 관종 자식 이거 어쩜 좋아. 응. 응, 이제 채팅을 잘 칠 수 있었던, 어머, 익명님 영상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제 채팅 좀 칠 수 있으세요. <laughs> 야, 영도까지 보내면 너 축하할 정도야?
우리 떠나가는 동수들에게 아, 잘 가라고 노래 한 잔 불러줍시다.
<laughs> 야, 이박이 F라서 상처받아. <laughs> F라서 너 장난인데 쟤, 쟤 상처받아. 쟤 진심인 줄 안단 말이야. 응. 잘 맡겼다고? 잘했어요.
음, 티 안 나게 잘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. <laughs> 눈치, 눈치 줬어, 이박이가? 어머, 웃겨 죽겠네, 진짜. 어, 다음 영상도 볼게요. 복종님 영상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, 그렇게 이박이가 싫었니? 대체, 대체 이박이가 뭘 했는데? 어? 제가, 어? 어 이, 이상한 영상만 좀 보내긴 했어도 나쁜 애는 아니었어.
이제는 우리가 서로 떠나가야 할 시간.
아, 다 싫어? 아, 그래서일 뿐이야? <laughs> 그 남자라는 이유 때문에?
아쉬움을 남긴 채 돌아서지만 시간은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해주겠지.
어, 푸딩이 조심해야겠다. 한 놈 제거해서, 어머, 그러다가 이제 일 대일 데이트 하겠어. 응. 응. 푸딩이 봐주는 거야?
우리 그때까지 아쉽지만 기다려봐요.
하긴, 그래, 남자 아니니. <laughs> 웃기네?
어느 차가웠던 겨울날 작은 방에 모여 부르던 그 노래는 이제
응. 응. <laughs> 시청자 내 얼굴 개빡친다고? <laughs> 진짜 너 때문이었나봐. 너 나의 억제기?
기억 속에 묻혀진.